안녕하세요, 콕이TV 콕입니다. 어, 제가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쓰는 장비들을 여러분들의 중복 투자를 막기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지금까지는 제가 캠핑을 다니면서 좋은 장소라든지 뭐 근처의 먹거리라든지 뭐 이런 정도의 어떤 정보를 드렸다면, 이제는 제가 추구하는 어떤 캠핑 장비가 어떤 건지, 왜 이런 캠핑 장비를 추천을 드리는지에 대해서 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저도 캠핑을 시작한 지는 한 십 년 정도가 된 것 같은데, 중간에 캠핑을 한 삼, 사 년 정도 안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 이유는 옛날에 캠핑 장비들은 오토 캠핑하면 무조건 좀 장비가 좀 무겁고, 어, 백패킹 정도 장비가 돼야만 좀 경량화가 되어 있던 그 경계가 되게 명확했습니다. 근데 어, 요즘 장비들은 진짜 소재들도 너무 좋은 것들을 많이 쓰고요. 어, 돔 텐트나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장비라고 해서 무겁거나 그렇지가 않아요. 그래서 캠핑하는데 훨씬 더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다. 그러니까 저는 캠핑하면서 다 좋은데 제일 하기 싫은 게 무거운 짐을 어렵게 어렵게 가서 차에다 실어 놓고, 가서 또 어렵게 어렵게 세팅을 하고, 또 뭐 하루 이틀 놀다가 와서 또 그 무거운 것들을 또 챙겨서 집에 와서 또 무겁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, 그 스트레스가 저는 너무 싫어가지고 캠핑을 잠깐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한두 살 더 나이가 더 먹다 보니까 자연이 너무 좋아서 캠핑 장비를 그럼 다시 한번 세팅을 해보자. 그래서 경량화되어 있고 수납할 때도 컴팩트하고 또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은 장비들을 알아보다 보니까 옛날에 쓰던 장비들을 다 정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막 캠핑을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. 어, 캠핑 장비가 중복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 돼요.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, 저 또한 처음에는 와 이거 이쁘다 그냥 사는 거예요. 어 괜찮은데? 뭐 가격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근데 그렇게 사시면 나중에 캠핑을 한 일, 이 년만 다니셨을 때 주변에 캠핑 가서 이렇게 옆 사이트도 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세팅했는지 이렇게 구경하잖아요. 그때 너무나 이쁜 장비들이나 좋아 보이는 장비들이 너무나 눈에 보이는 거예요. 왜냐면 써보기 전에는 몰라요. 근데 막상 써보면, 아, 사람들이 왜 어떤 브랜드에 어떤 거를 많이 쓰는구나, 또 어떤 브랜드에 어떤 게 잘 나가서 구하기가 힘들구나 라는 걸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중복투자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쓰는 장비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캠핑 가실 때 수납 박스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실 텐데, 저도 뭐 플라스틱으로 된 수납 박스도 가방, 뭐 이런 천으로 된 가방으로 된 뭐 수납 박스, 뭐 여러 가지 진짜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요. 따로따로 구분해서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이 같은 경우에는 어, 하나는 뭐 코펠, 그리고 하나는 뭐 버너, 뭐 이런 정도 저는 나눠서 쓰려고 일단은 구매를 해놨고, 처음에 하나를 구매했다가 아, 두 개 경계를 코펠과 버너 두 가지로 나누면 더 편할 것 같아서 두 개를 샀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 하나는 새 거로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인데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뚜껑을 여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위에는 자크로 이렇게 돼서 수납하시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, 위에도 이렇게 뭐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트레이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소품 같은 것들 작게 담기 좋을 것 같고, 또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서 이거를 뭐 빼고 사용하셔도 되고 뭐 끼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트레이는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잠글 때는 내려서 딸깍, 내려서 딸깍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, 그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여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테이블을 이렇게 조그맣게 베렌 테이블 갖고 다니고, 여기는 수저나 젓가락 챙겨서 갖고 다니고요. 이 트레이에는 이렇게 시에라 컵이라든지 뭐 조그만 토치, 뭐 소주컵, 뭐 칼 정도 챙겨 다니고, 또 이쪽에는 유니프레임 미니 로스터 갖고 다니고요.
또 rice cooker, 백컨트리사에서 나온 rice cooker인데요. 여기다가 식사 같은 거 밥 짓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유니프레임에서 나온 유니세라 미니 화롯대 고요. 또 이거는 가스 워머, 이렇게 톨 컨테이너에서 나온 가스 워머 사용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고요. 이거는 백컨트리사에서 나온 뭐 미니 냄비, 그리고 이거는 소토에서 나온 미니 화롯대, 그리고 토치 또 하나 챙겨서 다니고, 백마 아웃도어 버너, 백마 아웃도어 코펠, 그리고 탑앤탑스 제품, 이거는 이제 받침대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소토 레귤레이터 스토브 이렇게 갖고 다니고요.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 박스에 이만큼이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, 요리에 관련된 제품들은 저는 이 한 박스에 거의 다 세팅을 해서 갖고 다녀서 캠핑장에서 어, 찾기가 굉장히 편하고 쓰기고 정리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쓰는 장비 예티 고아웃 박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다음부터는 제가 쓰는 뭐 스토브라든지 코펠류를 제가 한번 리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